안녕하십니까, 황부장입니다. 예, 오늘은 용접기를 한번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, 나온 지 한 두 달 됐고요. 노가스 용접기를 좀 찾으시지 않습니까? 그래서 솔직히 요새는 노가스 용접기가 약간 대세예요. 근데 쓰기 괜찮고 어, 제품 좀 질이 괜찮은 제품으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제품은 미그 슈퍼, 예? 미그 슈퍼라는 제품이고 세라에서 나오는 제품입니다. 이, 이 제품은 세라에서 만들진 않아요. 세라에서 개조나 아니면은 뭐 첨부는 좀 해도 어, 제조국은 중국입니다. 일단 구성품을 한번 볼게요. <clears throat> 여기 보시면은 이제 본체가 있고요. 여기 본체, 어, 아스가 있습니다. 어스. 어, 어스가 한 개 들어있고, 아크 용접할 때 들어가는 홀더 한 개 들어있습니다. 길이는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어스가 한 이 미터 측정해볼까요? 맞네요. 어스가 한 이 미터 정도 되고, 홀더도 한 이 미터, 이 미터, 이 미터 정도 들어있습니다. 씨오투 홀더가 사 미터가 들어있습니다. 사 미터인 이유가 있는데, 어, 이런 이제 소형 이제 이백 에이 정도 되는 용접기는 오 미터짜리는 너무 길고요. 삼 미터는 너무 짧고, 오 미터로 해버리면은 이 feeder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합니다. 제대로 시원하게 안 나와요. feeder 안에서 밀어주는 게 약하게 됩니다. 그래서 사 미터 딱 최대치로 해서 딱 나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노즐 팁하고 이제 노즐 팁을 교환할 수 있는 공구가 들어있습니다. 제품의 사용 설명을 먼저 좀 드리면은, 이 제품은 씨오투와 알곤 가스를 사용해서 용접도 가능하지만 이제 노가스로도 용접이 가능합니다. 단 노가스 용접봉을 써야 되겠죠. 노가스. 이 용접봉 따로 있습니다. 따로 나옵니다. 이제 일반 씨오투나 후락스를 가지고 막 어, 하면 안 돼요. 네. 그리고 노가스는 일반 철이나 이런 거밖에 안 되지, 뭐 스텐이나 알곤이 된다는 듯이 조금 설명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 됩니다. 알곤, 스텐 이런 거는 이제 알곤이나 씨오투 가스를 넣어서 사용을 하셔야 돼요. 그에 맞는 용접봉으로. 국내 방식하고 알루미늄 용접하는 방식은 안 맞아요. 가운데다가 스위치를 넣으면 알곤 용접이 되는데 알곤 가스를 넣어주는 상태에서 되겠죠. 근데 국내는 긁으면 바로 알곤 용접이 바로 되는 타입을 많이 찾거든요. 이거는 모재에 한번 탁 찍어주고 터치식이에요. 탁 찍어준 다음에 이제 찍어야 됩니다. 알루미늄 용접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은 좀 사용을 추천하진 않습니다. 스테인레스 용접하시는 분들은 원래 알곤 가스 넣고 하잖아요. 근데 씨오투를 넣고 용접을 하면 더 잘 돼요. 일반보다.
예, 그런 것도 좀 알아두시면 좋습니다. 전기 아크 용접한 홀더 선이 들어있는 거 보니까 다 되죠. 여기도 앞에 보시면은 씨오투 용접을 할 수 있게 이제 earth와 홀더를 끼울 수 있는 예, 커넥터가 있고요. 요 밑에는 씨오투 용접 홀더를 끼울 수 있는, 어, 커넥터가 있습니다. 전원은 뒤쪽에 달려 있고요. 여기 엠엠에이, 일반 이제 전기 아크 용접을 할 것이냐, 아니면은 미그 이제 씨오투 용접을 할 것이냐, 리프트, 티그, 이건 알곤 용접을 할 것이냐 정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빨간색은 이제 인칭 스위치라고 해가지고 누르면은 이제 feeder가 안에 있는 용접 feeder가 빨리 나와요. 요 안에 이 홀더 안에 이제 통과를 해야 되, 되는데 그 속도가 느리지 않습니까? feeder에 장착한 다음에 용접봉을 이걸 누르면은 빨리 나온다. 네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엠엠에이 아크 용접, 일반 전기 용접을 했을 때 이걸로 이제 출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우리 일반 용접기에 보면 달려있죠. 이것도 리프나 아니면은 미그에 놨을 때 씨오투 용접을 할 땐 이걸로 이제 다 조정을 합니다. 첫 번째 여기 이 번 백이라는 것은 이제 여기를 조절을 하게 되면 이제 용접 끝냈을 때 여기 feeder에 여기서 이제 feeder를 조절해서 마지막에 용접 선이 딱 얼만큼 더 나오게 하냐 덜 나오게 하냐를 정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가운데는 볼트 세기 출력이고요. 출력을 조절할 수 있고, 오른쪽에는 어, feeder에서 나오는 스피드, 용접선이 빠르게 빠져나오는 스피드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용접선이 나오는 걸 이제 피드를 조절해야지 이제 용접이 깔끔하게 자기가 원하는 용도만큼 이렇게 용접을 시킬 수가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조절이 돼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전기가 한 개 뽑혀 나오죠. 일반적으로 이제 이걸 가스를 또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. 씨오투나 알곤 가스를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, 그렇게 일반적인 사용을 하실 것 같으면은 플러스에다 놓고 어스선을 마이너스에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용접 feeder로 씨오투 홀더로 사용하시게 되면은 일반 가스를 사용한 용접이고요. 만약에 내가 노가스 용접봉을 걸었다 그러면 이걸 마이너스로 놓고 earth를 플러스에 놓고 그 다음에 이제 feeder가 나오는 용접 홀더를, 씨오투 용접 홀더를 쓰시면은 노가스 용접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걸 구매하시는 것 자체가 가스하고 아크를 쓰겠다는 얘기니까 뭐 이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. 아, 추가적인 설명을 좀 드리면, 용접봉을 끼울 수 있는 이런 거치대가 있죠. 여기 용접봉을 끼우고 볼트 안으로 이 feeder로 연결되는 이 라인을 지나가게 됩니다. 일 점 영 밀리미터를 사용하실 때는 일 점 영, 그 다음에 영 점 팔을 사용하실 때는 영 점 팔 밀리미터를 이렇게 이제 라인이 지나가는 곳에 걸리도록 하시면 되는데, 영 점 구를 추천을 합니다. 용접봉 자체를 영 점 구가 굉장히 효율이 좋다고 합니다. 영 점 구를 쓸 것 같으면 일 점 영으로 해서 일 점 영이 안쪽으로 가게 하면은 용접 이제 선이 이렇게 지나가겠죠. 이 레일로.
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. 네. 그리고 이 기계는 오 킬로그램까지 용접봉이 들어갑니다. 오 킬로그램짜리. 그리고 이제 씨오투 십오 킬로그램 단위로 나오는 건 안 들어가요. 네, 오 킬로그램짜리 들어갑니다. 국내에 있는 세라라는 공장에서 품평 검증을 통해서 수입을 한 제품이에요. 그래서 이 제품의 장점을 제가 공장에 직접 여쭤봤습니다. 어떤 장점이 있느냐? 이게 실제로 팔십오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또 판매도 많이 되고 있어요. 그리고 만족도가 실제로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높아요. 그 이유가 뭐냐고 하니까 공장도 이제 얘기를 하는 게 비드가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. 비드가 뭐냐면은 용접 전문으로 잘 하시는 분들이 어, 실력은 있는데 비드가 안 나와가지고 이제 용접이 이상하게 나오거든요. 비드를 잘 살릴 수 있다. 예, 이런 장점이 있고, 그 다음에 무게가 일반적으로 노가스 저가형으로 나오는 게 용접봉을 안 꼽아도 십 킬로그램 정도 되거나 십 킬로그램 넘는 게 좀 많아요. 근데 이제 칠 킬로그램입니다. 이 제품 무게가. 그래서 용접봉을 끼워도 한 십이 킬로그램 정도 나온다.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. 손을 좀 보는 부분은 이게 굉장히 좀 약하게 돼 있는데 이걸 또 교체를 한다고 하네요. 손을 한번 보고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. 저도 판매를 하다가 이제 이제 상품 평이 좀 괜찮고 재구매가 계속 일어나니까 한번 아, 이거 알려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촬영하는 것도 있습니다. 세라에서 이제 이제 제품을 중국에 수입해서 개선하는 제품이지만 삼 개월 이내에 이상이 있으면 무상 교환을 해줍니다. 예, 그러니까 그런 점을 좀 알고 구매하시면 좀 좋지 않나 싶습니다. 앞에 팁이나 이런 거는 국내에서도 쉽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평소에 노가스 용접기 관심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예, 필요하신 분들 한번 써보시고 한번 평가해 보시면은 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